2년 전 코로나 술판 사건에 이어 충격적인 WBC 음주 파문까지, 이로 인해 또 한 번 운동선수들의 음주와 관련된 사건들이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술과 관련된 여러가지 사건들 중 음주운전이야말로 꼭 근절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야구팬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KBO 리그의 사건 사고들. 깨끗한 KBO를 위한 클린 KBO 시리즈 첫 번째 영상. 오늘은 KBO 레전드 음주운전 TOP 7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7위 박한이. 음주운전으로 불명예 은퇴를 하게 된 삼성 라이온즈의 레전드 박한이 선수. 2019년 5월 27일 오전 9시 박한이 선수는 자녀 등교를 위해 운전을 했고 자녀를 등교시킨 후 귀가하던 길 대구 수성구 범어동 인근에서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음주 측정을 했고 박한이 선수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65%로 면허정지 수준. 사건 발생 후 바로 구단과 KBO의 보고 조치가 되었고 박한이 선수는 곧바로 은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프랜차이즈 스타로서 착실한 이미지 덕분에 착한이로도 불렸던 박한이 선수였기에 당시 삼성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숙취 음주운전으로 인해 은퇴식은커녕 불명예 은퇴로 레전드를 보내주어야 했습니다. 6위 정찬헌. 2015 시즌 당시 LG트윈스 불펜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던 정찬헌 선수의 음주운전 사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15년 5월 22일 새벽 서울 강남구 신사동 사거리에서 음주운전을 하던 정찬헌 선수는 오토바이와 접촉사고를 내게 되면서 경찰의 조사를 받게 되었고 결국 음주운전에 적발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경찰이 음주 측정을 요구했으나 이를 거부하며 물의를 일으켰었는데요. 결국 LG 구단은 정찬헌 선수에게 바로 3개월 출장정지 징계와 벌금 1천만 원의 자체 징계를 내렸습니다. 사건으로부터 8년이 지난 후 2023 시즌 개막을 코앞에 두고 키움 히어로즈는 정찬헌 선수와 2년 총액 8억 6천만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5위 추신수. 추신수 선수도 음주운전 경력이 있습니다. 야구 팬들은 그의 음주운전 적발 당시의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2011년 5월 3일 오하이오주 셰필드레이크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 0.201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경찰에 적발된 추신수 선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 이상이면 한국에서는 면허 취소 처분이 나와야 마땅하지만 미국에서의 처분은 생각보다 가벼웠습니다. 당시 추신수 선수는 출퇴근 시에는 운전을 할 수 있는 6개월 운전면허 정지 처분을 받았고 벌금도 675달러, 우리 돈으로 약 88만원 정도의 벌금만 내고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음주운전 처벌에서 자유로워진 추신수 선수는 이후 텍사스 레인저스와 7년 1억 3천만 달러, 우리 돈 1,700억이라는 잭팟을 터뜨리며 엄청난 부를 챙겼습니다.
4위 강승호. 2019년 4월 22일 새벽 2시 30분 광명 IC 부근에서 강승호 선수의 흰색 승용차가 속도를 갑자기 높이더니 도로 분리대를 들이받았고 차량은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5m 정도를 더 간 뒤에서야 멈춰섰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089%의 면허 정지 수준의 만취 상태였으며 지인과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했다고 시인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음주운전 및 적발 사실을 구단에 알리지 않고 경기까지 출전했다는 건데요. 언론 보도를 통해 강승호 선수의 음주운전 사실을 알게 된 당시 SK 와이번스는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고 결국 강승호 선수를 임의탈퇴시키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선수가 KBO에서 고액연봉을 받고 선수 생활을 하고 있죠. SK로 FA 이적한 최주환 선수의 보상 선수로 두산 베어스가 강승호 선수를 지명했고 2023 시즌 연봉 2억을 받고 두산 베어스에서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3위 하주석. 한화 이글스의 골치 아픈 주장 하주석 선수가 음주운전 징계를 마치고 곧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구 팬들이라면 2022 시즌 하주석 선수의 헬멧 투척 사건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2022년 6월 16일 송수근 구심의 스트라이크 판정에 항의를 하다 퇴장을 당한 하주석 선수. 이후 화를 이기지 못하고 더그아웃에 들어가면서 헬멧을 집어던졌고 그 헬멧은 벽을 맞고 튀어나와 클레멘스 수석코치의 뒤통수를 직격했습니다. 이 장면은 고스란히 방송됐고 하주석 선수는 팬들의 비난을 한몸에 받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야구 팬들에게 미운 털이 제대로 박힌 하주석 선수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고 또 사고를 쳤고 2022년 11월 19일 오전 5시 15분경 대전 동구에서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78%로 면허 정지 수준. 하주석 선수는 KBO로부터 70경기 출장 정지 처분을 받았고 그의 복귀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한화 이글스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2위 강정호. 최고의 음주운전 빌런으로 불리는 강정호 선수는 무려 3번의 음주운전 적발 경력이 있습니다. 2009년 8월에 처음으로 음주단속에 적발되었고 2011년 5월에는 음주운전으로 물적 피해가 발생한 사고를 냈는데 이 사실은 언론에 단 한 차례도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당시 넥센 히어로즈의 사건 은폐 의혹까지 있었던 사건. 2016년 12월 강정호 선수는 두 번도 모자라 세 번째 음주운전 사건을 저질렀습니다. 당시 한국 체류 기간 동안 BMW 코리아로부터 협찬을 받은 BMW 차량을 운전하고 가다가 삼성역 인근 횡단보도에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그대로 달아났다가 경찰에게 붙잡혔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84%. 당시 한 여성이 조수석에 동승 중이었는데 처음에는 본인이 운전했다고 주장했지만 알고 보니 운전자는 강정호 선수. 음주운전과 도주 그리고 거짓 진술까지. 쓰리콤보 사건을 만든 강정호 선수는 역시 KBO를 대표하는 최고의 음주운전 빌런입니다.
1위 이용찬. WBC 음주 파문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용찬 선수. 하지만 그의 음주 사건 관련 소식은 전혀 놀랍지 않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뺑소니 음주운전 사건. 이용찬 선수를 1위로 선정한 이유입니다. 2010년 6월 새벽 2시 50분경 이용찬 선수는 자신의 스포티지 승용차를 몰다가 강남구 압구정동 성수대교 남단사거리에서 앞서가던 이모 씨의 세라토 승용차를 들이받은 후 달아났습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66% 상태. 사람이 크게 다칠 수도 있었던 사고에서 도망을 선택한 명백한 뺑소니 사건입니다. 음주운전 그리고 뺑소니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두산 구단의 징계를 보면 조금은 당황스러운 느낌인데요. 당시 두산의 징계는 이용찬 선수의 1군 엔트리 제외, 남은 정규 시즌 출장 정지 그리고 벌금 500만원. 이듬해 그는 바로 1군 엔트리로 복귀했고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 선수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그는 NC 다이노스와 3+1년 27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용찬 선수는 KBO를 사랑하는 야구팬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같은 사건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 팬들의 실망감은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